얼마나 시간이 지났을까? 수술을 통해 지난날 괴로웠던 무릎 통증을 해결하고 영석 씨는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갈 수 있을까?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날아갈 것 같습니다. 항간에는 뭐 수술을 하면은 잘못될 경우에는 걷지 못할 수도 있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연세우리병원의 대표원장 염원장님의 실력과 제가 그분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수술을 많이 망설였지만은 신뢰함으로 수술을 받았는데, 한 수술 받고 나서 한 4일 동안은 너무 아팠어요. 화, 수, 화, 금 일주일에 두 번 받기로 했거든요.
영석 씨는 현재 재활치료를 열심히 받고 있다.
근데 아무래도 이제 이 오른발을 좀 중심을 이쪽으로 한번 디뎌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
디뎌보면은 이제 오른발로 말하면 이쪽 바깥쪽이 아주 뻐근해가지고 이렇게 짚질 못하겠더라고 아직.
네. 아, 알겠습니다.
네, 아직은. 그리고 여기가 이 부분이요.
네, 네, 네.
오른쪽 이 부분이 엄청 뻐근하네. 4일이 지나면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제 몸에서 이제 이렇게 걸을 수 있겠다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이 원장님이 알려주신 방법대로 침상에서 열심히 훈련을 했어요. 그리고 또 재활치료라고 하는 도수치료와 물리치료를 병행하면서.
네, 이제 수술하시고 나서 이제 거의 2주가 다 돼가는데, 네, 다리 좀 어떠세요?
네, 네.
오른쪽 다리 아프신 거는
아유, 원장님 많이 호전됐습니다.
지금 저희 재활치료 하듯이 그 무릎을 이렇게 구부렸다 폈다 하는 거 사실 많이 하셔야 되고요.
네,
보조기를 찬 상태로 많이 해주셔도 돼요.
네,
그래서 이게 무릎이 굳지 않도록 해야 되고, 제가 늘상 말씀드렸듯이 이게 하지 근력 강화 운동, 그러니까 대퇴사두근 근력 강화 운동을 해야 되는데, 이쪽 다리를 이렇게 구부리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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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구부리신 상태에서 이제 오른쪽 다리 운동을 할게요. 그래서 다리를 이 정도로 60도 정도로 들어주시고 발목을 이렇게 구부리신 상태로 그냥 버텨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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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상태로 한 10초 정도 버텨주세요. 10초 정도.
네.
이제 10초가 지났다 치면은 다시 한번 이렇게 내려서 또 10초, 예, 10초를 버티시고.
아, 중간 정도. 네, 네.
생각보다 힘드실 거예요.
네, 네, 그렇군요.
이게 한 번. 네.
이게 한 세트. 네.
예, 이게 한 번이고요.
한 번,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15번씩, 15번씩 하시면 되고 3세트 정도 해주시면 되고, 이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네, 네,
실제로 굉장히 좋은 운동이에요.
네.
그래서 누워서 하실 수 있는 운동 중에 정말 좋은 운동이고, 이제 무릎 관절 연골을 살리려면은 휜다리 교정술을 통해서 안쪽에 걸려있던 무게를 바깥쪽으로 이동시켜주면 안쪽이 이제 살아나는 효과가 있다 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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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와 동시에 지금 체중이 엄청 많이 나가시진 않으시잖아요, 사실. 그쵸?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근육은 많이 없으세요. 이게 보면은 이 대퇴사두근이 많이 없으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요 근육을 많이 키워서 무릎을 단단하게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면은 더 무릎을 더 오래 잘 쓸 수 있으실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일단 걸어보세요.
명심하겠습니다. 네. 제가 겁이 나는지 부담이 가가지고, 네, 이렇게 음,
그쵸? 근데 반대편 발에 힘을 많이 주시고 목발에 힘을 많이 주시고 여기 살짝만 힘 주세요.
네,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어제보다 나은
네,
이렇게
오늘을 위해 영석
네, 네,
걸으면 돼요. 사실
씨는 한 발자국 더
네, 네.
나서 걸어도.
내딛고 있다.
어, 그런데 지금은 이제 3주째가 되거든요, 오늘. 아주 매우 만족하고 흡족합니다. 아주 조심스럽긴 합니다.
네, 좀 괜찮으세요?
<laughs> 네, 많이 좋아졌습니다.
좀 그래도 많이 좋아지셨어요?
아주 만족합니다. <laughs>
네, 다행이네요. 근데 더 좋아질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이건 이제 수술 후 통증이랑 수술할 때 그 인대랑 이 근육도 이렇게 째고 들어갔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다리에 힘이 좀 없으신 거 그런 거고요.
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천천히.
수술 후 3주 만에 보조기 없이도 걸을 수 있는 영석 씨.
다리가 휜 게 뭐 거의 없거든요. 봤을 때는 거의 없어요.
네,
다리 휜 거 없으시고 네, 아주 좋으세요. 지금 수술은 굉장히 잘 됐고, 그래도 수술 후 통증은 아직은 조금 불편하신 게 있긴 할 텐데, 그리고 다리에 힘도 좀 덜 들어갈 텐데 예전보다는 <laughs> 나시죠?
네, 아유,
그래도 네, 일주일 전보단 낫죠.
아유, 월등히 나아졌습니다.
네, 이제 수술한 지 이제 3주 딱 되셨어요.
네,
네, 3주째 됐으면은 다리에 이제 조금씩 힘도 좀 들어갈 거고, 이제 목발 없이 계속 걷는 연습을 계속 해주셔야 돼요, 사실.
네, 맞습니다. 음.
그리고 제가 입원했을 때도 말씀드렸듯이 다리 이렇게 드는 거 있잖아요. 하지 직거상 운동이라고 하는데 든 상태로 10초 동안 버티고 천천히 내리는 거, 네, 그거 많이 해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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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시간 조금만 더 지나면은 금방 더 좋아지실 거예요.
음, 네,
네, 어쨌든 지금은 조심히 다니시고요. 넘어지지 마시고.
네.
네.
아무튼 원장님 덕택에 이제 건강한 다리로 이제 일상적인 활동을 할 일만 남았습니다.
아, 네. 네. 네, 아이, 다행이네요.
날이 갈수록 점점 힘이 붙고 좋아집니다.
네. 네. 이게 만약에 불안하시면은 편하게 그냥 상에 두시거나 목발 하나만.
환자들을 끝까지 책임지는 연세우리병원 의료진과 직원들.
이 목발이 필요 없을 정도로 아주 상태가 많이 호전됐습니다. 그러나 제가 심리적으로 좀 불안한 나머지 이걸 짚고 있는 거예요. 하고 싶은 게 많습니다. 좋아했던 등산도 하고 싶고요. 또 가벼운 달리기나 걷기 운동 하고 싶고, 제가 목회자인 만큼 걷고 달리면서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고 싶습니다. 아마 그렇게 하라고 우리 하나님께서 염 원장님을 만나게 하신 것 같아요. 오래전부터 망설였거든요. 수술을 해야 될까 말까 아픈 무릎을 이끌고 고민을 했는데, 이 병원이면 믿을만 하겠다. 이 병원의 대표 원장님이신 염준섭 원장님이시라면은 내 몸을 맡길만 하겠다. 거짓 없이. 아무튼 하고 싶은 얘기는 많습니다만은 우리 연세우리병원 대표 원장님, 염준섭 원장님 감사합니다. 많은 것을 배려를 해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격려해 주시고 원장님께서 늘 건강하시고 연세우리병원의 모든 스태프들 감사한 마음을 꼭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나아간 한 걸음은 영석 씨의 또 다른 새로운 삶을 찾게 해주었다.